커피를 조금, 커피를 조금, 물에다가 커피를 조금 넣어서 맛있게 좀 나와요. 왜 이렇게 저 사바세계에 가기가 싫을까요? 여기가 바로, 아, 이거 모래 떨어져서 천만다행이에요. 아, 모래 떨어졌어. 아, 바람이 불었어. 모래, 모래에 떨어졌어. 아무 이상 없지요? 아, 모래 떨어졌으면요. <laughs> 이거 지금 방송이 되는 건지 내가 모르겠다. 아, 방송이 되는 거니까 지금. 어? 딴 사람들 보니까 댓글도 올라오고 많은데 난 모르겠네. 아, 이거 참. 말 웃으십시오. 웃으니 눈물이 나네. 아, 어, 예. 너무, 너무 좋아. 아, 이거 참. 어. 인생이란 이렇게 재밌어요, 여러분들. 어? 예, 똑같은 사실도, 어? 왜 이렇게 바람을 원망하고, <laughs> 이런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어? 어? 얼마나 다행이냐, 넘어져서. <laughs> 또 이게 그대로 어, 돌에 안 떨어지고, 어? 이렇게 정상으로 할 수 있으니, 응? 사물을 좋은 방향으로 보자. 긍정적으로 보자. 우리나라도 잘 될 것이다. 잘 될 것이다. 잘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지금 되기는 되는 겁니까, 이거? 어, 되기는 되는 겁니까? 아, 그리고 사람들이, 야, 수염이 이게 장난이 아닌데, 응? 수염을 왜 그렇게 수염을 왜 그렇게 안, 어? 안 깎고 있느냐? 아, 이거 바람이 불어서 넘어질까봐. 응? 안 되겠어요. 오늘 우리 룸의 이단장님도 나에게 질문을 하대. 수염 안 깎는 이유가 뭐죠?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유는 크게 이게 세 가지. 예? 자, 그러면 세 가지. 첫 번째, 첫 번째 이유는 이 수염 보세요. 어? 수염. 내 몸이 이렇게 휴양차 왔습니다. 그죠? 휴양차 왔어. 그러면 수염 입장에서 수염은 휴양차 오지 않았습니까? 그죠? 수염도 내 몸의 일부로서 휴양차 왔어. 그러면 내 심신이 휴식을 취하면 수염도 휴식을 취해야 되겠죠. 그죠? 몸에서 자연발생적으로 이, 이 천지운행의 도에 의해서, 음? 순리에 의해서 나는 이 수염도, 어? 여기 이 딕슨베이 골프장은, 음? 조금 격리된, 그래서 이게 사회와 약간 동떨어진 지대, 그런 곳에서 누구에게 잘 보인다고 수염을 깎고 이, 이, 이거 자연의 섭리를 거스릴 수 있나요? 어? 그래서 첫째 키워드는 수염 입장에서 얘기합니다. 휴식. 수염이 나에게 얘기하네요. 너만 휴식을 취하냐? 나도 휴식을 취할게. 이게 수염이 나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유를 얘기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해외여행을 하다 보면 지난번 태국도 마찬가지고 필리핀도 마찬가지고 해외여행할 때는 수염을 절대 깎지 않습니다. 자, 이 이유는 수염을 깎지 않으면 외국 사람들 입장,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저놈 좀 미친놈이다 하겠지만 외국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동료의식을 느껴요. 그래서 굉장히 이 배려를 해주고 수염 있는 사람들에게 배려를 해주고 친절하게 답변도 해주고 길도 가르쳐주고 무엇보다 동료의식이기 때문에 테러를 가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좋은 일이죠. 어? 어, 해외 갔을 때는 특히 사우디 중동 쪽은, 응? 아랍 쪽은 수염을 기르는 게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필수입니다. 어, 그래서 두 번째 키워드는, 키워드는 해외여행의 동료의식이죠. 동료의식을 가지면 동료니까, 어? 배려를 해주고, 뭐, 동료에게 태를 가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이점들이 있고요. 세 번째가 바로 하늘과의 관계입니다. 지금 십오 일, 십육 일차 여기에 있지만 수염을 깎기 시작하면 제가 생각하는 매일 깎아야 돼요. 매일 깎아요. 한 열여섯 번, 열일곱 번을 안 깎았으니 하늘에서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하겠어요? 환경을 보존했어요. 비누 거품을 잔뜩 내서 그 면봉을 가지고 피부를 상하게, 보호막이 형성될, 피부에 보호막이 형성될 시간도 없이 막 들이 깎아낸다. 하늘에서 봤을 때 참 어리석고도 어리석도다. 어? 그래서 이 짧은 기간이지만, 음? 하늘의 입장에서 환경을 보존한 측면이 가장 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첫 번째 키워드는 휴식, 두 번째 키워드는 동료의식, 세 번째 키워드는 환경보존입니다. 예? 환경보존. 그리고 뭐 그 외에 기타 사항들이 좀 여러 가지 있겠죠. 여러 가지 있겠어요. 여-, 여기서 뭐 누구에게 잘 보일 일도 없고, 예? 잘 보일 일도 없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사바세계하고는 좀 떨어져 있으니 내 옷에 내가 사는 거죠. 어? 내 옷에 내가 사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일은요. 한 가지 더 중요한 일은 수염을 이렇게 뭐 한, 한 달 이상 이렇게 길러보면 자기의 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기의 본 모습을 볼 수가 있다. 진정한. 이것 또한 엄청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개미가 왔나? 어? 이렇게 막 개미는 유명하죠. 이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해외 여행을 가서 언뜻 거울을 봤을 때, 음? 아, 내 본심 본편, 어? 본 모습을 볼 수 있구나. 응? 갈라 그러다가